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다세대 빌라 빌딩, 다세대 빌딩 통매매에 대한, 통으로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천오십일 번입니다. 다세대 주택 통으로 매매되는 정보는 매매 금액은 삼십삼억 원이고 보증금이 이십삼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이고 월세가 백십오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관리비가 별도로 팔십육만 원 수입이 되고 있고 가성비 좋은 빌라로서 열네 세대 통으로 매매되고 있습니다. 방 세 개짜리가 한 개, 방 두 개짜리가 여섯 개, 일 점 오 룸이 세 개, 원룸이 한 개, 근린생활 시설로서 세 개를 오 층 건물로 다세대 통매매입니다. 수익률입니다. 수익률은 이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에서 삼십삼억 원의 매매 금액인데 삼십삼억에서 보증금 이십삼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을 빼면은 구억 오백오십만 원을 투자하여 매월 나오는 월세 플러스 관리비 십이 개월 이천사백십이만 원 나눴을 때 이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연면적입니다. 연면적은 백십팔 점 이육 평으로서 삼백구십 점 구삼 제곱미터입니다. 오 층 건물이고 건폐율은 오십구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열한 세대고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오 층으로 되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 주차는 여섯 대가 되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축물입니다. 오 호선 역세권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은 길동역, 구분다리역, 강동역이고 팔 호선은 암사역, 천호역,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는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강남권입니다. 강남 사 구. 강남 사 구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을 강남 사 구라 일컫고 있습니다. 강동구는 강남, 서초, 송파, 강남 삼 구에 플러스 일, 강남 사 구, 강남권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강동구 주변은 신도시가 즐비합니다. 신도시로서 강동구 주변을 위례 신도시, 삼기 교산 신도시, 하남 신도시, 미사 신도시, 강 건너 다산 신도시, 삼기 왕숙천 신도시가 강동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강동구는 해 뜨는 강동으로서 미래의 가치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올림픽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는데 면적은 사십삼만 팔천 평으로서 백사십사만 팔천 제곱미터입니다. 매물번호는 천오십일 번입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육십오 점 일 평으로서 이십, 이백십오만, 어, 이백십오 점 이 제곱미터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사백팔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국토법은 도시지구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상대보호구역, 절대보호구역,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시행령 구조상은 기록상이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길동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길동입니다. 상세한 정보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은 이천십구 년도 준공이 되어서 준, 준 신축에 가까운 건축물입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근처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 한강시민공원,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개인의 병원을 근처에서 이용할 수 있고, 금융기관 은행은 근처에 많이 있어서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약은 세 가지 원칙에 따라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육각원칙 오 더블유 일 엔 일 에이치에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하고 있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고, 적법성에 대한 권리분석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유효기간 십일월 삼십일까지 임의로 정한 상태에서 유효기간 이전에 계약이 된다든지 계약이 되지 않아도 유효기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연이 닿으면 이후 계약으로 연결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티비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